한국 여자배구 대표팀은 지금 전례 없는 변화를 맞이했다. 학교 폭력 논란의 쌍둥이 자매 복고와 귀화 선수들의 합류가 화제다. 득점 1위 외국인 선수와 숨겨진 재미교포 선수까지 포함되었다. 이는 단순한 명단 발표가 아닌 배구 철학의 전환점이다. 위즈덤 레베카라셈은 해외 리그에서 조용히 빛난 인재다. 그녀는 태극마크를 달고 세계 무대의 중심에 선다. 미국과 독일에서 자란 재미교포 2세다. 독일 분데스리가 알리안츠 MTB 슈투트가르트에서 실력을 입증했다. KBA는 그녀를 숨은 진주로 평가했다. 국내 팬들에겐 낯설지만 유럽 무대에서 기술과 경기 운영으로 인정받았다. 그녀의 발탁은 단순한 귀화가 아니다. 해외 동포 인재의 귀환과 한국 배구의 글로벌 확장을 상징한다. 레베카의 귀환은 외국인 용병 수입과 다르다. 한국 혈통을 가진 그녀는 뿌리 깊은 정체성을 지녔다. KBA는 이를 전략적으로 계산했다. 실력과 정체성을 겸비한 선수를 통해 대표팀의 한계를 돌파하려 한다. 레베카는 아웃사이드 히터로 활약한다. 공격과 수비를 모두 소화하는 핵심 포지션에 최적화된 선수다. 대표팀은 기복 있는 공격력과 불안정한 리시브로 고전했다. 레베카는 이 두 가지 약점을 보완할 즉시 전력감이다. 그녀의 플레이는 화려하진 않지만 정확하다. 빠른 판단력과 공간 활용 능력이 그녀의 강점이다. 레베카는 귀화 선수와 국내파를 잇는 연결고리다. 그녀의 존재는 팀의 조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문화와 팀워크, 그리고 스토리가 필요하다. 레베카는 이 모든 요소를 조용히 품고 있다. 그녀는 출신이 아닌 실력으로 평가받는다. 이는 한국 배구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다. 팬들은 그녀가 신데렐라로 거듭나는 과정을 지켜볼 것이다. 레베카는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는 숙제를 안았다. 오드리 박. 한국명 박리는 미국 UCLA 여자 배구의 주전 세터다. 그녀는 차세대 리더로 주목받는다. 재미교포 2세로 한국 정체성을 품었다. 그녀의 선발은 단순한 세터 보강이 아닌 미래 설계다. 이다영의 복고에도 불구하고 세터 자원은 불안정하다. 장기적인 준비가 절실한 상황이다. 세터는 경험과 리더십이 필수다. 오드리는 이미 미국에서 안정된 경기 운영을 증명했다.
그녀의 볼 배급은 창의적이다. 다문화적 소통 능력은 팀 내 융화를 돕는다. 한국어에 능통하고 배구 문화 이해도가 높다. 오드리는 귀화 선수와 국내파를 잇는 다리다. KBA는 그녀를 통해 미래를 준비한다. 이다영이 현재라면 오드리는 다음 세대를 이끈다. 그녀는 최고의 선수들과 훈련하며 성장한다. 이는 대표팀과 그녀 모두에게 기회다. 오드리는 한국 배구와 해외 배구의 접점을 만든다. 그녀의 역할은 팀의 속도와 방향을 조율한다. KBA의 선택은 경기장에서 증명될 것이다. 오드리 박은 그 중심에 설 준비가 되었다. 레티샤 모마. 한국명 모마는 V리그 팬들에게 익숙하다. 카메룬 출신의 아포짓 스파이커다. 수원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소속이다. 과거 V리그 MVP로 한국 배구에 깊이 뿌리내렸다. 그녀는 화려한 쇼맨십은 없지만 조용히 경기를 마무리한다. 안정적인 서브와 화력이 강점이다. KBA는 그녀를 전략적으로 선택했다. 모마는 귀화 이상의 가치를 지닌 신뢰의 상징이다. 그녀는 한국 문화와 언어에 익숙하다. 팬들과의 교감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모마는 팀의 공격력을 뒷받침한다. 위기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점수를 만들어낸다. 그녀는 라커룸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다양한 문화 속에서 소통 능력을 입증했다. KBA는 국적법 제7조 특별 귀화 조항을 적용했다. 모마는 이미 팬들의 마음속에 한국 선수다. 그녀의 귀화는 논란보다 수용이 앞선다. 팬들은 그녀를 낯설지 않은 동료로 받아들인다. 모마는 꾸준한 베테랑의 안정감을 준다. 대표팀은 그녀의 존재로 단단해질 것이다. 메가와티 프르티위. 팬들은 그녀를 메가트론이라 부른다. 인도네시아 출신의 아포짓 스파이커다. 대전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소속이다. 2024에서 25 시즌 V리그 득점 3위. 공격 성공률 48%다. 그녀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다. 경기장 분위기를 바꾸는 현상이며 브랜드다. 메가와티가 코트에 서면 관중석이 뜨겁게 달아오른다. 그녀의 득점은 SNS를 뒤흔든다. KBA는 그녀를 경기력과 흥행을 동시에 잡는 카드로 선택했다. 그녀의 귀화는 전략적이다. 메가와티는 파워풀한 마무리로 대표팀의 약점을 보완한다. 그녀의 공격은 정확하고 강렬하다. 그녀는 인도네시아의 국민적 스타다. 한국 배구의 글로벌 팬덤 확장에 기여한다. 메가와티는 자발적으로 귀화를 선택했다.
한국 배구와 삶에 대한 애정을 보여왔다. KBA는 이를 양방향 성장 모델로 설명한다. 이는 국가적 약탈이 아닌 상호 발전이다. 논란도 존재한다. 인도네시아 팬들의 감정과 민족 정체성 논의가 뒤따른다. 하지만 메가와티는 경기장 안팎에서 증명한다. 그녀의 존재는 한국 배구의 새 바람을 일으킨다. 그녀는 단순한 외국 선수가 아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는 선수로 거듭났다. 지젤 실바는 쿠바 출신의 아포짓 스파이커다. 2024에서 25 시즌 V리그 득점 1위의 압도적 존재다. 그녀의 공격력은 1000점 이상을 기록했다. 높은 타점과 파워, 침착함이 조화를 이룬다. 대표팀은 득점 찬스 마무리에서 약점을 드러냈다. 실바는 이 문제를 해결할 열쇠다. KBA는 그녀를 국익에 기여할 우수 인재로 분류했다. 특별 귀화 조항을 적용했다. 그녀의 합류는 한국 배구의 철학 변화를 보여준다. 출신보다 실력이 우선이다. 실바는 경기 흐름을 바꾸는 선수다. 그녀의 공격은 팀의 긴장감을 뒤바꾼다. KBA는 실바를 결과로 판단하겠다고 선언했다. 그녀는 단순한 강자가 아닌 결정적 무기다. 팬들은 귀화 선수 다수 기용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다. 하지만 실바는 숫자로 답한다. 그녀의 합류는 선택과 집중의 신호다. 한국 배구는 이제 글로벌 기준으로 경쟁한다. 이다영은 논란의 중심에 선 이름이다. 2021년 학교 폭력 논란으로 대표팀 자격이 정지되었다. 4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미국과 유럽 리그를 거치며 여전히 세계적인 세터임을 증명했다. 세터는 전술의 중심이다. 대표팀은 세계 수준의 세터 부재로 고전했다. KBA는 이다영의 복귀를 조건부 소집으로 명명했다. 이는 정치적 수사가 아닌 실리적 선택이다. 그녀는 창의적인 토스와 빠른 경기 조율로 강점을 보인다. 실바, 메가와티, 모마와의 조합은 강력하다. 이다영은 실력뿐 아니라 태도와 팀워크도 증명해야 한다. 그녀의 복권은 논란을 동반한다. 과거 갈등과 비난을 안고 돌아왔다. 이다영은 이제 행동으로 책임을 다해야 한다. 그녀의 토스는 대표팀의 전술적 중심축을 되찾는다. 이는 한국 배구의 운명을 좌우할 열쇠다. 이다영은 가장 위험한 선택이다. 하지만 대표팀의 절실한 퍼즐 조각이기도 하다. 그녀는 마지막 기회를 얻었다. 이제 경기로 모든 것을 보여줘야 한다.
이재영은 한국 배구의 사건 그 자체다. 2021년 학교 폭력 논란으로 대표팀에서 제외되었다. 그녀의 공백은 대표팀의 큰 타격이었다. 세계 랭킹 추락과 경쟁력 약화로 이어졌다. 이재영은 완성형 윙 히터다. 공격, 수비, 리시브, 멘탈 모두 균형 잡힌 선수다. KBA는 그녀의 복귀를 전략적으로 결정했다. 성과를 위해 감정을 내려놓았다. 그녀는 여전히 신뢰할 만한 전술 카드다. 하지만 실력만으로는 부족하다. 과거 상처와 동료들의 불신을 마주해야 한다. 이재영의 복권은 사면이 아니다. 조건부 복권다. 성과와 태도, 팀 내 조화가 전제되어야 한다. 이재영은 귀화 선수들과 이다영, 국내파 사이에서 중심축이 될 수 있다. 그녀는 갈등의 씨앗이 될 수도, 새로운 화합의 상징이 될 수도 있다. 이 팬들은 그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용서와 승리 사이에서 고민한다. KBA는 불편한 선택을 감수했다. 이재영은 실력과 책임으로 답해야 한다. 이 7인 드림팀은 단순한 선수 집합이 아니다. 서로 다른 배경이 하나로 묶이는 실험이다. 레베카라셈은 동포의 귀환을 상징한다. 그녀는 실력과 정체성으로 팀을 연결한다. 오드리 박은 미래를 준비한다. 그녀의 세터 능력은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이다. 모마는 안정감의 상징이다. 이미 한국 팬들의 마음을 얻은 베테랑이다. 메가와티는 흥행과 경기력을 동시에 잡는다. 그녀는 글로벌 팬덤을 이끄는 브랜드다. 지젤 실바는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대표팀의 약점을 메운다. 그녀는 결과로 말한다. 이다영은 논란의 중심이지만 필수적인 전술 카드다. 그녀의 토스는 팀을 살린다. 이재영은 위험한 승부수다. 그녀의 복권은 한국 배구의 도덕성과 실용성을 시험한다. 이 팀은 문화와 스토리를 담는다. 출신이 아닌 실력으로 평가받는 시대를 연다. KBA는 글로벌 경쟁을 위해 철학을 바꿨다. 귀화와 복귀를 통해 새 바람을 일으킨다. 논란은 피할 수 없다. 민족 정체성과 과거 상처에 대한 질문이 남는다. 하지만 KBA는 승리를 위해 불편함을 감수했다. 이 선택은 경기장에서 증명될 것이다. 7위는 단순한 선수가 아니다. 한국 배구의 미래를 설계하는 상징이다. 그들의 합류는 팀워크와 조화에 달렸다. 팬들의 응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드림팀은 혼돈 속에서 탄생했다. 하지만 혼돈은 기회를 낳는다.
레베카, 오드리, 모마, 메가와티, 실바, 이다영, 이재영은 각기 다른 이야기를 품는다. 그들의 플레이는 한국 배구의 새로운 서사를 쓴다. 팬들은 이 여정을 지켜볼 것이다. 승리를 위한 선택은 과감하다. KBA는 이 7인으로 운명을 걸었다. 이들이 코트에서 어떤 결과를 낼지 모두가 숨을 죽이고 기다린다. 한국 배구는 이제 글로벌 무대로 나아간다. 이 드림팀은 그 첫걸음이다. 팬들의 믿음과 비판이 공존한다. 이 7인은 그 모든 것을 안고 뛴다. 그들의 플레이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선다. 한국 배구의 새 역사를 쓸 것이다. 이 선택이 신의 한 수일지, 혼돈의 시작일지, 경기장이 답할 것이다.